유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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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응. 이렇게 없어 언니들? 어, 베이지랑 그 이 스카프 같은 경우는 그냥 가방에 하나씩 넣어갖고 다니다 낮에 좀 덥잖아 언니. 그러면 요거 이렇게 풀르고 요거 풀러가지고 그냥 이렇게 입으시면 돼. 이렇게. 어. 그리고 이 티 벗, 이 자켓 벗어도 티가 예뻐가지고 한 장만 입고 다녀도 되게 예뻐. 어. 그런 식으로. 그죠 언니들? 베이지가 되게 고급지죠? 소매는 원래 짧은 거야 언니. 소매는 긴 거 아니야? 어, 왜?
베이지랑 스카프 카키.
오케이. 베이지랑 스카프 카키. 이거, 이거 뭔지 알아 이름? 금메르 바람막이야.